섬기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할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34절부터 40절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4절부터 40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즘 시대 사람들의 최대 관심사 중 한 가지는 바로 건강입니다. 사람들은 건강하기 위해서 몸에 좋은 음식을 많이 섭취하려고 합니다. 요즘 식당과 마트를 가도 웰빙, organic, fat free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쉽게 발견하고 우리 몸에 좋은 식재료와 음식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몸의 건강을 위해서는 좋은 음식을 섭취할 뿐만 아니라 또 해로운 음식을 피해야겠죠. 매일 유기농 식재료를 사용한 음식만 먹고 비타민을 먹는다 할지라도 동시에 우리 몸에 해로운, 너무 많이 먹으면 해로운 인스턴트 음식, 디저트, 탄산음료 등을 꾸준히 함께 섭취하고 있다면 그것은 결코 우리의 건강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또 건강을 위해서 꾸준히 운동도 해야 되며 몸에 이상이 없는지 정기적으로 정기검진하는 것도 중요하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모든 요소들 중에 건강을 위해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까? 물론 사람마다 이것이 더 중요하다, 저것이 더 중요하자 주장할 수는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이 모든 요소들 중 우리 몸을 건강을 위한 덜 중요한 요소는 하나도 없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음식도 중요하며 운동, 정기검진, 숙면, 규칙적인 생활 등등 모두 다 골고루 함께 신경 써야 합니다. 이 중 한 가지만 고르라는 것은 마치 자동차가 안전히 굴러가기 위해서 엔진이 더 중요하냐, 바퀴가 더 중요하냐, 운전대가 중요하냐, 엑셀, 브레이크 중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 묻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언급한 이 한 가지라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절대로 안전주행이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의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매일 묵상하는 것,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주일 예배에 출석하는 것, 다른 지체들과 교제하는 것, 믿지 않는 영혼에게 복음 전도하는 것 등등 한 가지만 제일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방금 제가 언급한 한 가지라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매일 주님과 말씀으로 교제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하나님과 기도로서 소통할 것이며, 하나님의 뜻대로 교회의 다른 지체들을 섬길 것이며, 잃어버린 영혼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에 힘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한 가지 중요한 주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인간적인 열심으로 이 모든 것을 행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가장 중요한 한 가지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가장 중요한 명령이 무엇이죠? 오늘 말씀 37절부터 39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말씀처럼 예수님은 두 가지 명령을 주시는 것 같으나 사실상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반드시 순종해야 하는 한 가지 계명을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들이 반드시 순종해야 되는 계명은 바로 사랑의 계명입니다. 이 두 가지 명령이 사실상 한 가지 명령인 이유는 이 두 가지 명령은 반드시 함께 가야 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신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는 것이며, 반대로 자신의 이웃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더더욱 합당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입니까? 왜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까?
이들 생각에는 아무리 율법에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라도, 율법에 대해 전문가들이라도 모든 율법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중요하다, 이것을 쉽게 대답하기 어렵기 때문이죠. 어느 한 가지 율법만 중요하다 말하면 그러면 다른 것은 덜 중요하다는 것이냐, 이런 공격을 쉽게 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이 같은 아주 예민하고 민감한 질문을 예수께 물어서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을 트집 잡고자 한 것이죠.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 달리 예수님께서는 모든 율법들을 능가하며 더 근본적이며 중요한 한 가지 명령, 즉 사랑하라는 명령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40절입니다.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다른 영혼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명령은 성경 전체에 기록된 말씀에 순종하는 것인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절대적으로 조건 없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창조하셨고, 인류가 타락하였을 때 오직 사랑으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십계명을 주심으로 영적인 가이드라인을 주셨죠. 하지만 인간은 그 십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오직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죄를 대신을 십자가에 희생케 하시고 오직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매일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 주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을 받은 백성들은 그 사랑에 반드시 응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께 입은 사랑에 대하여, 그 복음의 진리에 대하여 반응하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 생활에서 사랑이 중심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행하는 모든 것들이 그저 의미가 없는 종교 생활에 불과한 것이죠. 그래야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3절에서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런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가 아무리 사람이 듣기에 아름다운 찬양을 부르고 경건한 기도를 하며 은혜로스러운 설교를 전하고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몸을 불살라 하나님을 헌신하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저 종교 생활에 머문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향하여 선포되는 이 말씀은 우리 믿음 생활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우리의 모든 생각과 모든 행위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채워져 있는지 다시 되돌아보고 또 되돌아봐야만 합니다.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온전심 다해 예배하며 기도하며 교회를 위해 헌신할지라도 지금 우리 마음속에 어느 형제 자매를 향한 원망스러운 마음이 떠오른다면, 다른 지체들과 갈등이 있다면, 다툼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심각하게 재점검해 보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나아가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이 다른 지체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 일이 생각이 난다면 전심으로 회개하고 또한 그 형제에게 가서 사과하고 그것을 해결한 후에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마음 가운데 다른 시대들을 향한 증오와 원망이 있는 상태로 하나님께 예배한다면, 아무리 경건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할지라도 그 예배는 절대로 온 마음과 전심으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 선교, 예전에도 좀 나눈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단기 선교 여행을 한 장기간 다녀와서 한 3개월 정도 단기 선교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근데 그 선교 여행을 하는 도중에 좀 그런 다툼이 있었고 그 가운데 갈등이 있었고, 그래서 물론 좀 나중에 좀 이렇게 화해하며 잘 마무리가 된 듯 했으나 선교가 마치고 제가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제게는 아직도 저도 모르게 제 마음 깊이 그들에 대한 원망과 증오하는 마음과 여러 갈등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배하러 나갈 때, 말씀을 묵상하고 주일날 예배하러 나갈 때 제 가운데 은혜가 없었습니다. 계속 뭔가 불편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믿음의 동역자와 이렇게 상담하는 가운데 이런 제안을 제게 주더라고요. 정말 전심으로 소리를 내어 그들에게 내가 잘못했음을 회개하고 또 그들을 용서한다고 기도할 것을 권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행하였죠. 제가 그들을 내 앙심을 가지고 원망하고 그런 불순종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회개하고 또 그들을 용서했습니다. 그러자 제 경건 생활과 예배가 달라졌습니다. 예배가 회복되고 다시 온 마음과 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중요한 계명, 즉 사랑의 계명에 온전히 순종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의 계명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매일 가득 채워져야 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온전심 다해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영혼을 온전심 다해 사랑한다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온 전심을 다해 이 사랑의 계명에 순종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죄를 짓고 하나님을 배반했을지라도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희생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그 사랑을 입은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며 우리에게 붙여진 영혼들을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사랑 없이는 우리 믿음의 모든 행위가 아무런 소용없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며 또한 이웃을 섬기는 가운데, 모든 지체를 섬기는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이 흘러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우리 스스로 할 수 없음을 인정합니다. 성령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또한 다른 형제 자매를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